형들, 제가 세이지 원챔이라 자신 있긴 한데 원하시면 못하더라도 맞춰드릴게요. 의견이 어떠신가요?
<laughs> 공주야, 패턴이 좀 바뀌었네.
아?
어, 어.
아니, 아, 씨, 잠깐, 저 뭐야?
<laughs> 우리 공주 <laughs> 마이 착해졌네. 아, 세이지 잘한다, 야.
아니, 근데 진짜 열 판 중에 한 아홉 판은 다 하라고 그럼.
어. 맞죠? 그러니까 너가 지금 피티에스디가 너무 많이 온 거지.
아, 그치.
음.
감사합니다, 형들. 열심히 할게요.
그래 그래 공주야. 아이고 피티에스디가 제대로 도졌구만. 괜찮아? 어?
아, 걔가, 아니야. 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
아, 왜 한마디 해.
아니, 씨, 유튜브 댓글에 있던 새끼들 한섭 안 하나 봐. 애들 다 존나 착해. 세이지 한다 그러면.
아, 나 아니 이게 맞아. 너가 틀린 게 아니라니까? 공주야, 네가 틀린 게 아니야. 어? 내, 아, 나 정말 정말. 어, 맞다는 거지? 그 너의 잘못이 아니라 그냥 그 뭐라 해야 되냐, 레이나가 더 잘못했다. 뭔 말할?
천천히 가야지, 천천히.
하나 다운. 다 잡았다 내가.
따 우리.
너는 괜찮아 괜찮아. 헤븐 헤븐 하나.
어어어.
형이 캐리했잖아.
아, 나이스.
형이 해주잖아. 어떻게 하고 싶어 얘들아?
이 맛있게 뛰시죠.
이가자, 이거는.
오케이, B 맛있게. 나 A main 살짝 어로 끌어줄까 할게. 야, 이따 없고.
잡았어.
잡았다, 백사 잡았다.
미드 하나랑 씨티 하나 할 거야. 바로 잡아버려.
나이스.
오딘 주워줘?
아,
그래 그래.
총에 묻은 침은 닦는 거 잊지 마. 그 정도는 기본적인 범죄.
아 아니 들어가지 말라고 임마. <laughs> 이거 야!
아, 왜 이렇게 웃어?
아니 웃는 게 아니라.
짜증나게? 아, 이렇게 짜증나게 웃어.
돈이 필요해.
아니 아, 아, 침 나오네.
광대 존나 상처난 거 봐.
어? 야 조용히 안 할래? 나 이런 거 좋아하지 않아. 벽 좀 세워주세요 누나. 야 매니저! 저거 채팅 관리해라. 구슬 두 개 김벽. 야 두부야! 둘 다 이분인 듯?
나이스!
나이스.
아니 공주 뭐야? 아니 공주 일 등 뭐야?
아, 공주라고 하지 마. 씨. 진짜 존나 쪽팔리니까. 아니, 공주라고 하지 말라.
아니, 네 이름이 공주야.
나 비공개야, 닉네임. <laughs>
아 미안.
오빠 때문에 나 욕먹는 거라고. 공주라고 해가지고 자꾸.
아니 공주라 공주라지 뭐라 불러 그러면. 야 따라와 피오나. 야 피오나, 너 앞으로 피오나야. 씨. 야 피오나 일로와. 아 이거 존나 어?
이빨?
뭐라고?
이빨이라고 했니, 지금?
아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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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야 아니야 미안해 미안해. 어 무섭네.
일 점 일 점.
얘네 뒤 없다? 다 앞이야 다 앞이야 얘네 다 앞이야. 야 뭐야 레이나 여기 있어. 뭐야 이거. 와 뺄 뻔했네. 뭐야? 얘 어떻게 여기 있냐?
아, 세이브한다.
야 레이나 B에 없었어? 너 뭐해?
어, 씨, 여보. 아, 아니, 아니, 뒤에 뚫? 아, 존나. 아니, 신나가지고 뒤로 점프하다가 떨어져 버려.
전반전 최종 라운드.
아 이거 생쇼를 생쇼를 다 하는구만. 생쇼를 다해. 어?
아니, 이 맵 진짜 왜 이렇게 웃겨?
아 존나 웃기네.
여기야.
야 내가 캡으로 열어줄게. 걸어봐 걸어봐 걸어봐. 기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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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기다. 레이나 눈에 쓰고 오케이. 어, 야 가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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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
아, 나이스.
드론 드론 드론.
나 공구실 좀 소바 빰이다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Last heaven.
A에서 적 발견.
오케이. 씨티 씨티 그거야. 나 아래로 내려갈게. 피킹하지마 피킹하지마.
오해! 오해!
야 너 뭐해? 아 이 새끼 뭐해 자꾸. 나이스. 야 너 뭐해 자꾸.
아이.
아니, 고의가 아니야. 미안.
아니 <laughs> 뭐해?
공수 교대.
너 일 등이라 봐준다. 지금 일 등이라. 너 지금 일 등이라 지금 일부러 막 하는 거지.
아니, 아니, 나 진짜 실수야. 너무 억울해.
한 번만 봐준다. 남자였으면 쌍욕 박았다고? 에헴. 여러분 제가 또 그 정도는 아니에요. 예? 야 공주야 내 수비에 너 있으니까 든든하다.
그치?
어 든든한데?
맛있지?
뭐 멋있지?
맛있지?
뭐?
맛있냐고.
어, 어어어 좋아 좋아 좋아.
<laughs> 아니, 아니, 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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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뭘.
아니 너 좀 너 좀 그 단어 선택을 좀 조심해야 할 필요가 있는 것
네. 아니, 뭘 생각해. 아니, 누굴 이렇게 잡았어. 어, 맛있다. 이러잖아.
확인했어. 무슨 말인지 이해했어. 형이 미안해.
공채는 이런 맛이구나. 개인쟁아!
감옥. 잠깐 기다려.
변수.
내 핑이야, 내 핑, 내 핑.
좋았다. 어우!
다시 만나러 가.
우.
방금 빈틈의 실. 빈틈의 똥구녕 속으로 바로 손가락.
어, 맛있다.
이게 맛있지. 이런 게 맛있는 플레이지.
존나 맛있네.
너무 맛있다.
그치, 맛있다.
음, 맛있다, 맛있다.
오빠가 하니까 왜 이렇게 이상한 말로 들리지?
아니 왜 내가 뭐 내가 뭐 했는데?
그래, 이거면 될 거야.
야, 네가 그러니까 이상한 말 하잖아. 채팅창에서 벽이 너무 커 <laughs> 이지랄 하잖아. 어?
아, 그건 좀 틀린, 틀린 말 같으신데. 누구지? 삐삐삐삐.
아, 미친 새끼들. 야, <laughs> 애들이 애들 채팅창 이상하잖아.
아니, 주인이 이상하면 주인도 이상한 게 당연한 거 아니야?
아니 <laughs> 너 너 좀 이상하게 얘기하지 마.
여기가 좋게.
알았어.
음, 맛있다.
아! 너가 그렇게 말할수록 이상해진다고 채팅이.
음, 맛있다.
아!
여러분, 저 이상한 채팅 많이 쳐주세요.
야! <laughs> 야, 니가 니가 오고 하면 어떡해! 오, 나이스 나이스. 그녀의 오!
준비 중이야.
오딘이 너무 크고 굵어서. <laughs> 아씨. 야!
개웃기네, 진짜 누구야?
<laughs> 유행쟁.
널 찾아주지.
머리가 너무 비상하신데?
<laughs>
다 보이는.
나 이거 A 한번 갈게.
야, 나 B 한번 갈게.
어? 찌찌뽕. 찌찌뽕.
뽕찌찌.
찌찌.
아! 거기서 멈추지 말라고! 야!
아니, 말이 겹쳐가지고 어쩔 수 없이 내가 양보한 거잖아.
저건 저기.
오빠 말하라고.
음흉하게 웃지 마. 너 지금 성희롱하지 마, 지금 나. 야, 집중하자, 이거, 얘들아. 나 그냥 이거 B 전진 나간다. 야, B 아예 없다. mid 조심. 야, mid 아니면 A야, 이거 무조건.
자, 다들 어디 숨어 있지?
들어왔다? A. 아, 못 들어왔다, 사이트는.
네 명, 네 명 다 거기.
레이나 처치.
존나 잘했다 이거.
함정을 들켰어.
아이고. 내가 B 이만큼 먹고 있어 얘들아.
삼십 초 남았습니다.
천천히 해. 그냥 유지해 유지. 제발 싸우지 마라. 거기까지 거기까지 거기까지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나이스.
스파이크가 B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 십 초 남았습니다.
나이스. 와 존나 잘했다 이번 거. 미친 판단이었다 인정? 와 캐리였다 이거.
내, 내 손은 언제나 활 시위에 걸려.
B 오겠다. B B B B. 빼자. 오멘 반피.
삼십 초 남았습니다.
야 소바 힐 줘. 소바 힐 줘.
스파이크가 설치되었습니다.
씨티 미는 거 조심. 너 조심. 텔소리였어. 헤븐 조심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아이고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공주님! 아, 공주님! 우리, 우리 공주님!
아! 캐리 캐리야.
찬양합니다, 공주님!
캐리 캐리야.
아, 공주님!
어, 야, 야.
사랑해요, 공주님! 야!
아, 죄송합니다.
수비팀 승리.
안 돼.
에, 수고했어요, 다들!
바이.
수고했어요! 아이, 공주님, 이거 지리네! 아, 공주님, 진짜 뭡니까?
후, 드디어 내가 본 실력을 드러냈구만.
아니, 오늘 폼 빨딱인데요, 공주님?
아, 나 원래 이래 오빠랑 할 때마다 그게 첫 판이어가지고 못한 거지.
아, 진짜? 어, 오늘 먼저 폼 그냥 미쳤는데?
그치. 그치, 빨딱.
왜?
아? 아니, 아니, 폼이 빨,
예? 공주님,
에.
통유롱 하지 말아주세요.
아니, 폼이 빨딱이를 누가,
공주님, 그 말하는 어법이 좀 이상해요.
아이, 왜요?
폼이 좋습니다라고 하세요.
네?
알았어요?
폼이 빨딱 좋습니다.
아니요! 아니, 그게 아니라요! 폼이 좋네요라고만 하라고요. 당신 그 어법이 좀 이, 이상하니까.
폼이 빨딱, 음, 멋있다.
아! <laughs> 아, 기록 한번 보자. 아, 미쳐. 아, 공주님. 어, 전투 선수 뭐야?
아, 수고했습니다.
아, 버스, 버스 고마워, 공주님.
그치, 그치, 버스.
아, 예, 공주님.
어.
아, 그, 아, 아닙니다. 가, 가보세요.
아니, 왜 자꾸 불렀다가 말을, 어? 아, 맞다, 아, 맞다.
아니,
오빠 그 저번 방송에서, 아, 아, 아니다.
예, 예, 예. 아, 뭐요? 말씀하세요.
아, 아니야, 아니야.
씨발, 지금 따라한 거야?
아, 그, 아, 아, 아니다. 아니야?
아, 아, 말해! 아! 아, 네, 아, 고마워요. 수고했어요.
아, 네, 바이.
잠깐만요. 공주님 숨소리 이거 포상인 것 같아요. 갱제가!
저 숨소리 들렸어요?
너 약간, 아! <laughs> 아!